AWS Route 53 Health Check ID 이해하기. AWS Route 53을 사용할 때 자주 등장하는 개념 중 하나가 바로 Health Check ID입니다. 이 글에서는 Health Check ID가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어떻게 활용되는지 검색 최적화된 방식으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Health Check ID란, Health Check ID는 AWS Route 53에서 생성된 health check resource를 구분하기 위해 부여되는 고유 식별자입니다. UUID. UUID 어디서 보신 적 있으십니까? UUID. 자, 리눅스 파일 시스템 이렇게 보시면은 fstab에 UUID로 이렇게 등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Unique한 고유 식별자입니다. Health check는 웹서버, API, 애플리케이션 등의 가용성과 응답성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사용되며 이를 관리하기 위해 AWS는 각 health check마다 고유한 ID를 제공합니다. 예시 형태 보면은 좀 unique한 값들로 보이시죠? Health Check ID 확인 방법. AWS Management Console에서 Route 53 콘솔로 접속을 합니다. Health Checks 메뉴를 선택을 하고 원하는 health check를 클릭합니다. 상세 화면 상단에서 Health Check ID를 확인이 할 수 있습니다. 자, AWS CLI 전체 health check 목록 조회. 자, AWS Route 53 list health checks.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특정 health check 상태 확인할 때 AWS Route 53 get health check status. 그 다음에 health check ID하고 여기는 이제 health check ID를 넣으면 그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Terraform CloudFormation. IAC에서 Route 53 health check를 관리할 때 resource를 참조하거나 다른 서비스와 연결하기 위해 health check ID를 활용합니다. 자, Health Check ID 활용 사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태 모니터링, get health check status. 이 명령어로 현재 health check가 healthy인지 unhealthy인지 확인 가능합니다. Healthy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건강한 상태니까 연결이 잘 된 상태겠죠. Unhealthy면 연결이 잘 안 된 상태, 뭐 끊어졌거나 뭐 응답이 없거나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DNS failover. Route 53 레코드에 health check를 연결하여 특정 instance나 서버가 비정상일 때 자동으로 다른 리소스로 트래픽을 전환합니다. 자, 이게 만약에 EC2가 A, B, C가 있는데 이쪽에 이제 health check를 해놓고 그 health check는 이제 load balancing 그런 LB가 앞에 있고 그런 헬스를 체크를 하고 이제 EC2 이렇게 연결되는 쪽만 이제 정상으로 서비스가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DNS failover라고 했으니까 레코드 자체가 이제 health check를 연결해 놓고 그게 정상일 때만 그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겠죠. 여러 개가 있다면 이제 연결이 안 되는 쪽은 트래픽이 흘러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런 걸 이제 자동으로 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자동화 스크립트. Health check ID를 변수로 사용해 서버 상태 점검 및 자동 복구 로직 구성 가능. 그렇죠. Health check ID는 고유한 그거니까 요거를 가지고 스크립트를 만들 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Health check ID는 Route 53에서 health check를 고유하게 식별하는 아이디다. 자, 콘솔, 그 다음에 CLI, IaC 도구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DNS failover, 모니터링, 자동화에 필수적으로 사용된다. 자, 쉽게 말해서 health check ID는 Route 53 health check의 주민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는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체크의 주민등록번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